안녕하세요. 옥상텃밭입니다. 오늘은 수박 순지르기 하고, 그리고 이렇게 이런 와이어메쉬에다가 수박이 이제 넝쿨이 길어서 이렇게 올려 태우려고 합니다. 수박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줄 거리만, 두 줄만 키웁니다. 하나는 엄마 줄기, 아들 줄기 이렇게 두 줄만 키우기 때문에 이제 수박을 지금 이제 이후 이 와이어메쉬에 올라 타기 위해서 순을 이제 지르겠습니다. 딱 두 개만, 싱싱한 거 두 개만 남겨놓고 아들 줄기 하나 더 자르고 이 두 줄만 태울 겁니다. 이 보시면은 수박이 벌써 이제 이렇게 많이 여기 넝쿨이 뻗었는데요. 이 마디수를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16마디에 이렇게 수박이 달렸습니다. 이 16마디의 수박이 가장 크고 좋다고 그럽니다. 그런데 요거 하나를 키우기 위해서 이제 요 줄기는 두 줄기로 키우겠습니다. 이런 망, 저는 이런 와이어메쉬 망을 이용해서 이제 오이집게로 이후로 올라 태우려고 합니다. 이제 하나 이렇게 찝어주고요. 그 이후에도 하나 이렇게 찝어주고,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쪽도 지금 줄기 하나, 어메줄기 하나를 이제 요 와이어메쉬 우로 태우려고 합니다. 이것도 집게로 집게로 이렇게 집어주고요. 이후에도 이렇게 집게로 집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이후에 이제 올려 태우려고 이 와이어메쉬 위에다 그물망 위에다 이렇게 지금 이제 올려 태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런 곁순은 어미줄기에서 쭉 나오는 곁순을 이렇게 잘라주고요. 이런 곁순도 잘라주고, 요거 하나도 우로 올려 태우기 위해서 집게로 이렇게 집게로 찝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 이제 집게를 찝어 갖고 이제 이 우로 태우려고 이제 태워놓고 순지르기 이제 나중에 이제 하겠습니다. 이쪽은 이제 하나만 심었는데요. 이쪽은 하나만 심었는데 요것도 이렇게 찝어서 이제 요거로 이렇게 올려 태우려고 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 와이어 메쉬하고 이 그물망을 이용하시면은 이 우로 올려 태우면은 되게 좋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아주 세력이 굉장히 좋은데요. 벌써 뿌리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처음에 기를 찌개는 이제 이 바닥에 어느 정도 키를 키워 갖고 이런 그물망에다 이렇게 뭐 오이 집게나 이런 걸 이용해서 이렇게 올려 놓습니다. 이것도 좀 평평하게 당겨 갖고 오이 집게로 이렇게 올려 태웁니다. 이렇게 다 올려 타면은 이제 자기가 알아서 쫙 저기 유인하면은 이후에서 그냥 쭉 수박을 이제 기르려고 이렇게 합니다. 수박을 이렇게 올려 태우고요. 수박도 이렇게 겨순이 이제 나는 것은 다 제거를 하셔야 합니다. 이 와이어 메쉬를 이용해서 수박을 위로 올려 태웠고요. 이런 식으로 스티로 박스에 3개, 하나, 둘, 3개 심었는데 이쪽 거는 포기가 두 포기입니다. 두 포기라서 그냥 두 개 이렇게 올려 태우고요. 저쪽은 요거는 하나씩. 이쪽 게 세력이 가장, 가장 좋네요.
요건 수박이 벌써 이렇게 열렸는데 한 마디수 한번 쉬어볼까요? 마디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마디에서 하나 난 거는 따겠습니다. 요거는 이거 따고 그 다음에 나오는, 그 다음에 저기 수박이 열리는 데서 수박을 키우려고 합니다. 이게 원래 타오면은 나중에 이제 이후에 이제 넝쿨이 풍성하게 이제 수박 넝쿨이 풍성하겠죠. 저는 이렇게 처음에 이제 바닥에서 기르다가 좀 이제 조금만 크면은 이렇게 와이어 메쉬 위에 망을 씌워서 이렇게 수박을 올려 태웁니다. 수박을 이후에서 이제 이렇게 기르면 작년에는 그냥 길러갖고 그냥 수박을 매달아 놨었는데, 올해는 이 망을 이용해서 망 위에다 그냥 수박이 열리게끔 밑으로 막 저기 수박이 이렇게 상처가 안 나고 줄기가 이제 저기 뭐 힘 안 받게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키우려고, 예, 수박을 이렇게 위로 올려 태웠습니다. 이제 오이 집게나 아니면은 집에서 저기 그 빨래 집게로도 이렇게 유인해 갖고 올려 태웁니다. 오늘은 이제 수박을 바닥에서 기르다가 이 위로 올려 태웠습니다. 총 4개죠. 화분은 3개인데 하나는 2개고 이거는 하나, 이거 하나인데 이쪽이 굉장히 왕성합니다. 예, 오늘은 그리고 수박 이렇게 곁순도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요런 곁순도 다 제거하시고 순지르기 다 해줘야 합니다. 이렇게 순지르기 하고 두 줄기만 딱 키우겠습니다. 수박이 발령거분이 아마 다 수박은 열리겠죠. 얼마나 크냐가 문제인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옥상텃밭이었습니다.